서랍장이 이렇게 다재다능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동식 서랍장 씨씨 일레븐은 실용성과 편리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한 캐스터가 달려있어 거실이나 침실 어디든 손쉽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죠.
Artlist dot i o.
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잡동사니부터 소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집안이 훨씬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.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침대 협탁이나 거실 수납장으로 활용하기 딱 좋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서랍장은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더 깔끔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